샬롬. 이제 내일 모레면 추수감사 주일인데요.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주셨던 그 은혜, 또한 여러분의 삶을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지 그 은혜를 기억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3장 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까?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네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너는 가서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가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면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 내가 아노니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오늘 함께 본 3장은 2장에서 하나님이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을 돌보신다 라는 말씀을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제 시행하시면서 3장은 하나님의 언약을 행할 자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3장에서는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말이 세 번이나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모세의 선조로부터 수백 년 전에 약속하신 언약의 신실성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세 개의 단락으로 좀 나눠 볼 수 있는데요. 먼저 1절부터 6절까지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오죠. 하나님은 2절의 말씀을 보면 모세 앞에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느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드디어 하나님의 시간이 되어서 모세를 사용하시고자 부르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40년의 광야의 생활에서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그것이 중요하죠. 분명 그는 애굽의 왕자였고 살인을 해서 이곳 광야에서 40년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시간만 보내고 있었는가라는 것입니다. 1절의 말씀을 보면요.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가 하는 일이 이 양떼를 치는 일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그 훈련을 시킨 것입니다. 그의 사명이 양떼를 치는 목자에서 사람을 다스리고 이끄는 지도자로서의 사명으로 이제 바뀌어지는 것, 그렇게 훈련받고 있는 것을 지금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은 반드시 준비와 훈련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쓰임을 받고자 준비가 된 모세에게 이제 하나님은 나타나셔서 그를 이제 애굽으로 보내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단락은 7절부터 12절까지인데요. 하나님께서 그를 바로에게 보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게 됩니다. 10절을 보시겠어요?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은 7절에 그들의 고통을 보고 듣고 알고 계셨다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놀라운 말씀이 있는데요. 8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려가서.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그리고 아름답고 광대한 땅, 가나안 땅에 데려가려 하노라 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즉 모세를 부르셔서 모세에게 위임하셨지만 하나님이 직접 내려오셔서 이 출애굽의 모든 사건들을 진두 지휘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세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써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부르심의 과정이죠. 우리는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마치 내가 어떤 일들을 감당함으로 영광과 성공의 향연을 즐길 것이라고 예상하지만 우리는 도구라는 것입니다. 그 일들 속에서 우리가 드러나서는 안 되고 반드시 하나님이 드러나셔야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부르심의 결과에는 반드시 하나님이 찬양되어져야 하고 하나님만이 높이 올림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에게도요, 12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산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 예배하는 것, 찬양하는 것, 이것을 위해서 모세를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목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모세는요, 이 이상의 꿈을 꾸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은 13절부터 22절까지인데요. 모세가 하나님께 반문하게 되죠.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고 하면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물으면 내가 뭐라고 대답하면 됩니까? 라는 그런 질문이었어요. 이때 정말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13절을 보시겠어요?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NIV 영어 성경을 보니까 I am who I am 이라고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런데 왜 이런 대화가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이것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기는 그런 유일신앙에서 바로 서 있지 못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신들 중에 하나님도 그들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나는 그들과 다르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당시의 우상들은 대부분 사람들이 돌이나 나무를 깎아서 만든 수공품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들과 다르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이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스스로 있는 자이신 하나님이 너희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그 말씀이 15절에 나오지요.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면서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여호와라는 이름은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언약과 연결되어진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너희를 구원하여 주신 그 하나님이 이제 너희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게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자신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나가고 계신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렸죠. 우린 사실 그때가 언제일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 성도에게 필요한 것, 그것은 바로 인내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반드시 여러분 인생 가운데 당신의 선하신 뜻을 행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그 약속을 바라보시며 나아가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 시간에 바라보며 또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있음에 감사하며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여 주신 그 약속이 때때로 너무나 길어서 우리는 인내할 수 없고 우리는 기다릴 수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지만, 하지만 하나님은 그 약속에 신실하시고 또한 그 약속은 반드시 성취하고 계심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그 약속 앞에 신실하게 그 믿음을 지켜내는 당신의 사랑스러운 백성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런 한날이 되어지기를 소망하며 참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